이놈의 더위는 6월이 돼도 여전히 강렬한 햇빛을 내뿜고 그로 인해 난 집안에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빈둥빈둥거리고 있는 6월입니다. 한 달, 두 달 살기를 하던 은퇴이민을 하던 많은 분들이 동남아 생활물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해서 다른 나라는 어떤지 저도 잘 모르지만 제가 1년 넘게 살고 있는 태국에 대해선 제가 좀 알고 있기에 태국 물가에 대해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잘 모릅니다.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서만 이야기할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합니다.
믿고 보는 방송사 남빈 채널에 오신 여러분 모시고 또 모시겠습니다.
전 주차를 할 때 2층 이상 안 올라가요. 콘도나 백화점이나 진출입로가 너무 좁아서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긴장을 많이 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태국의 인구는 7천만 명, 경제 수준은 GDP 기준 세계 23위 국가입니다. 말레이시아 다음으로 큰 경제를 가지고 있죠. 도시국가인 싱가포르 빼고 주위의 미얀마, 라오스와는 상당한 격차가 나고 있습니다. 태국 국민의 평균 월 급여는 대략 50만원에서 55만원 수준으로 한국에 비해 4분의 1, 5분의 1 수준입니다. 편의점은 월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의 임금을 받으며 식당 일반 중소 점원은 40만원 중반을, 대학을 졸업하고 중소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50만원이 조금 넘고 대기업 초임은 적게는 60에서 많게는 80만원 정도입니다. 신기해요. 태국 사람들 받는 봉급에 비해 태국 물가는 장난이 아닙니다. 옷을 사입던 외식을 하던 한국과 비슷한 수준이거나 오히려 비싸요. 잠깐만요. 현금이 다 떨어져서 돈 좀 찾고 갈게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도 비싸서 안 가는 별다방에서도 커피 드시고 백화점, 쇼핑몰 등은 사람들이 항상 많죠. 물론 현지식으로 에어컨 없고 허름한 그런 식당들도 많이 있죠. 그런 곳은 솔직히 여행자들이 와서 한번 구경 삼아 가는 곳이고 더운 날씨에 땀 벌벌 흘려가면서 뜨거운 국수 먹는 건 곤욕이에요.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 작은 월급으로 방세 내고 교통비에 저는 여기 백화점 푸드코트 일주일에 2번 와서 쌀국수를 먹는데 로컬 식당보다 10밧 정도 비싸요. 이런 쾌적한 환경에서 배부르게 식사하고 10밧 정도는 충분히 만족하는 가격입니다. 국수 곱빼기 70밧, 생수, 여기다 나의 사랑 라떼까지 한국 돈으로 5,800원 계산했네요. 시부레 옛말 틀린 게 하나 없네. 늙으면 잠이 없어진다고. 새벽에 잠들어 아침 일찍 눈이 떠지니 제가 그렇게 많은 나이도 아닌데 말입니다. 일찍 눈 떠봐야 할 짓도 없는데 오늘은 전기세, 물세, 고지서 확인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살면서 숨만 쉬어도 꼭 나가야 하는 돈과 제 한 달 생활비, 태국 물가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전 부산에서 줄곧 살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태국으로 이주해 살고 있는데 주거비는 부산보다 방콕이 훨씬 비싼 것 같으네요. 그리 크지 않은 평수에 시내에서 가까운 동네 살고 있는데 한 달 임대료가 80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세는 에어컨을 1년 내내 끼고 살기 때문에 많이 나와요. 12만원 이상. 물세는 아주 착해요. 1,000원 정도. 물세는 대만족입니다. 그 밖에 인터넷, 통신비는 토탈 4만원 정도. 저는 차가 있으니 기름값, 보험료, 세금 등 머리가 아프네요. 차 산지 딱 1년인데 살 때 보험료로 한 80 정도였던 것 같은데 1년이 끝나 이번 연도 보험료는 65만원 정도 나왔는데 오늘 납부해야 합니다. 차 빼고 기본 나가는 생활비는 식대 등 한 달에 250에서 300 나가는 것 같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먹고 사는 것만 이 금액이요. 태국 사람같이 살면 돈이 얼마 안 들어간다는 답답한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태국 서민들처럼 살면 충분히 100만 원으로 살 수 있다고 하던데 먹고 싶은 한국 음식도 못 먹고 옷도 시장에서 5,000원짜리 사 입고 그렇게 비참하게 살면서까지 왜 태국에서 살아요? 한국에서 사는 게 낫지. 간만에 옆 콘도 형님이랑 가까운 한식당에서 식사하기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외식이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함께 가시죠.
This is Sparta!
지금 가는 식당은 제 어머니 같은 아주머니가 직접 음식을 만들어 주시는 식당으로 된장찌개, 김치찌개 8,000원으로 아마 방콕에서는 제일 가성비가 좋은 식당입니다. 요즘 세상이 각박해서 한식당도 태국 스타일로다 물가, 봉사료가 다 따로 받는 식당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형님이 짬뽕이 땡긴 데서 저도 마침 짬뽕이 그리웠는데 잘 됐다 싶어 시내로 나왔네요. 짬뽕 먹으려면 시내로 나와야 합니다. 짜장면 8,000원, 짬뽕이 거의 10,000원 돈이네요. 여기다 소짜 탕수육 14,000원짜리 추가 주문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짬뽕 너무 맛있었네요. 짬뽕 두 그릇, 탕수육 소짜 35,000원. 식사했으니 커피 한잔 해야겠네요. 커피는 무조건 싸고 맛있는 세븐일레븐 커피죠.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라떼 한 잔에 무려 1,400원. 싸죠. 여기가 커피는 제일 싸요. 저녁하기 귀찮아서 저녁은 세븐에서 해결할 겁니다. 오랜만에 짬뽕 대만족입니다. 짬뽕이나 짜장면은 항상 그리운 음식 중 하나죠. 웃기는 게 하나 있는데 점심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저녁밥 걱정에 세븐에서 저녁거리까지 사왔네요. 먹고 산다는 게 참 어렵네. 자, 오늘 저녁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산 카레밥 2,500. 양이 너무 작고 국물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걸 충족시킬 컵라면 1,700원. 총 4,200원 들었는데 이 정도면 환상의 저녁 한 끼입니다. 근데 파는 곳이 없네요. 여기 한 식당밖에는. 비싼 거는 알지만 땡길 때 먹어야죠. 12,000원이네요. 졸라 비싸네. 혹시 몰라 맥주도 한 병 2,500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마트에서 장 보는 것 같은데 점심 식사에 필요한 재료 좀 하고 기타 등등 꼭 필요한 것만 살 거예요. 일단 들어가서 보고 뭘 살지 결정하겠습니다. 며칠 뒤 여행에 필요한 돗자리를 사야겠는데 어디 있는지 모른다.
돗자리.
먼저 직원들을 찾아서 핸드폰에서 사진을 보여주면 되겠죠. 이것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직원들은 있는 곳까지 친절하게 안내합니다.
직원들 발견. 이 나라는 뭐든지 시간이 좀 걸려요. 두 분이서 한참을 이야기하더만 남자 직원이 일단 따라오라네요. 어라, 이게 아닌데 지금 물건이 없다고 다른 데서 찾아보라고 하네요. 돗자리는 잊어버리고 생수 2,300원 싼가요? 한국에서 장본지가 오래됐어 싼지 비싼지 잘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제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라면 너구리가 1,500원, 한국 라면은 1,500원에서 1,700원 정도로 가격이 형성돼 있습니다. 조금 비싼 느낌이네요. 그래도 싸야죠. 세 종류 세 봉지씩. 작은 파 2개 1,500원. 이것도 비싸네. 당근 3개 4,000원. 이건 많이 비싼데 당근은 너무 비싼 관계로 패스. 마늘은 꼭 필요해요.
39밧.
이게 1,500원이네요. 오늘 점심 메뉴 정했습니다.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 돼지고기 목살 6,000원. 또 비오네. 아직 우기는 아닌데 맨날 비가 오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태국 물가? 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외식하고 집에서 직접 해먹고 요즘은 밖에서 술도 안 사 먹어요. 기본 생활비만 300 가까이 들어가요. 가끔 유튜브 촬영차 여행이라도 가면 돈 400, 500은 금방 작살나요. 그렇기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해요.